안녕하세요. 코스트코 가자입니다. 코스트코 송도점 할인 소식을 매주 전해드립니다. 이번 주 주목할 만한 할인 품목과 신상품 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세타필 모이스처라이징 크림 일만 구천구백구십 원, 헤라 선메이트 크림 두 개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센카 퍼펙트 휩 클렌저 세트 일만 구천삼백구십 원, 벨레다 어린이 고불소 치약 육십 그램 네 개 구월 칠일까지 삼천팔백 원 할인 일만 오천백구십 원, 리치 컬러팝스 초미세모 칫솔 열 개 일만 삼천구백구십 원, 센소다인 멀티케어 치약 백 그램 다섯 개 이만 천사백구십 원, 센소다인 엑스트라 화이트 치약 백이십 그램 여섯 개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 콜게이트 그레이트레귤러 치약 이백오십 그램 다섯 개 일만 구천구백구십 원, 유시몰 화이트닝 치약 구십팔 그램 세 개와 스퀴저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 이공팔공 올인원케어 치약 이백 그램 스무 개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파로돈탁스 쿨링민트 치약 백 그램 여섯 개 이만 구백구십 원, 시스테마 치석케어 콤팩트 칫솔 스물네 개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 레드실 프로폴리스 치약 백육십 그램 네 개 팔월 삼십일일까지 사천 원 할인 일만 오천구백구십 원, 조르단 인디비주얼 소프트 칫솔 여덟 개 일만 삼천구백구십 원, 오랄비 크로스액션 컴플리트 칠 칫솔 일곱 개 일만 육천구백구십 원, 오랄비 치간 칫솔 스무 개 사 팩 팔월 삼십일일까지 사천사백 원 할인 일만 칠천오백구십 원, 리스테린 구강청결제 쿨민트 일 점 오 리터 두 개 일만 구천사백구십 원, 일회용 치간 칫솔 여든 개 삼 팩 일만 구천구백구십 원, 오랄비 글라이드 치실 민트향 여섯 개 팔월 삼십일일까지 오천 원 할인 일만 팔천사백구십 원, 동아제약 검가드 오리지널 두 개 일만 팔천구백구십 원, 플래커스 마이크로 민트 치실 삼백 개 일만 구백구십 원, 엘라스틴 너리싱 샴푸 이 점 삼 리터 구천구백구십 원, 폴리덴트 의치세정제 백팔 정 일만 육천구백구십 원, 덴티스테 브레스 스프레이 프로폴리스 십오 밀리리터 네 개 일만 팔천구백구십 원, 헤드앤숄더 울트라 쿨멘솔 샴푸 일 점 팔 리터 일만 칠천구백구십 원, 테라브레스 헬시검스 오랄린스 일 리터 두 개 삼만 삼천구백구십 원, 엘라스틴 까멜리아 샴푸 일 리터 일만 천사백구십 원, 팬틴 멀티태스커 십 샴푸 일 점 일삼 리터 이만 이천사백구십 원, 헤어 볼륨과 모근 강화 샴푸 팔백이십 밀리리터 두 개 이만 천구백구십 원, 닥터그루트 탈모 증상 집중 케어 샴푸 칠백 밀리리터와 백오십 밀리리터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알페신 카페인 샴푸 실 일 점 이오 리터 삼만 삼천구백구십 원, 지오바니 티트리 샴푸 일 리터 일만 오천칠백구십 원, 모다모다 제로 그레이 블랙 샴푸 오백 그램 삼만 천구백구십 원. 닥터포헤어 샴푸 칠백오십 밀리리터 두 개 백 밀리리터 두 개 삼만 이천구백구십 원. 팬틴 콜라겐 극손상 케어 트리트먼트 사백 밀리리터 세 개 일만 칠천사백구십 원. 동구밭 샴푸와 트리트먼트 바베크라 네 개 일만 구천구백구십 원. 팬틴 멀티태스커십 컨디셔너 일 점 일삼 리터 이만 이천사백구십 원. 제이숲 실크 케라틴 no wash 트리트먼트 이백오십 밀리리터 두 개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 케라시스 아르간 오일 트리트먼트 일 리터 두 개 일만 사천구백구십 원. 엘라스틴 가멜리아 헤어오일 백 밀리리터 두 개 일만 삼천사백구십 원. 피노 프리미엄 터치 헤어 마스크 이백삼십 그램 두 개 일만 칠천구백구십 원. 엘라스틴 너리싱 컨디셔너 이 점 삼 리터 구천구백구십 원. 닥터그루트 두피 안티에이징 토닉 백사십 밀리리터와 오십 밀리리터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미장센 헤어스프레이 스트롱홀드 사백오십 밀리리터 두 개 일만 이천구백구십 원. 질레트 퓨전 프로글라이드 젤 백칠십 그램 네 개 일만 팔천구백구십 원. 리엔 흑모비책 바로거품 염모제 자연갈색 팔십 그램 세 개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 쉬크 인튜이션 제모기 세트 일 플러스 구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도르코 페이스 쓰리디 모션 면도기 세트 백십칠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비겐 크림톤 염모제 이 팩 일만 육천구백구십 원. 질레트 프로글라이드 일 플러스 구 면도기 세트 사만 구천구백구십 원. 질레트 센서 삼 일회용 면도기 서른여섯 개 이만 칠천구백칠십 원. 질레트 프로글라이드 면도날 열네 개 오만 구천구백 원. 질레트 퓨전오 면도날 스무 개 육만 구천구백 원. 질레트 프로쉴드 파워 면도기 세트 일 플러스 구 오만 구천구백 원. 질레트 프로쉴드 면도날 열네 개 육만 팔천구백 원. 오스트레일리안 보태니컬 비누 이백 그램 여덟 개 일만 구천사백구십 원. 우르오스 페이스 앤 바디워시 오백 밀리리터 일만 사천사백구십 원. 오가니스트 키즈 샴푸 앤 바디워시 칠백십오 밀리리터 두 개 일만 팔천구백구십 원. 라운드랩 독도 클렌저 일만 육천구백구십 원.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 오백 밀리리터 두 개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 수이사이 효소 파우더 클렌저 서른두 개 이 팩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더마픽스 콜라겐 마스크 십 매 앰플 크림 삼십 매 포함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리들샵 백오십 밀리리터와 클렌저 팔십 밀리리터 삼만 천구백구십 원. 바세린 시트 마스크팩 삼 종 십 매 삼 팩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 글로이스트 드림 글로우 뷰티 마스크팩 삼십 매 두 개 일만 구천구백구십 원.
헤라 센슈얼 누드밤 두 개 오만 사천구백 원. 마르시크 미간 주름 패치 십일 장 십 팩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손앤박 아이래쉬 세럼 세 개 일만 칠천구백구십 원. 향수 컬렉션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데오도란트 바디미스트 두 개 팔월 삼십일일까지 삼천육백 원 할인 일만 사천삼백구십 원. 조말론 향수 십육만 구천구백 원. 아로마티카 멜로니우스 바디오일 두 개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 딥티크 향수 십팔만 구천구백 원. 우르오스 올인원 모이스처라이저 스킨밀크 스킨로션 이만 구백구십 원. 헤라옴무 에센스 인 스킨 삼만 천구백구십 원. 헤라옴무 에센스 인 에멀전 구성품 삼만 구백구십 원. 피지오겔 크림 두 개 사만 삼천구백구십 원. 오휘 마이스터 포맨 올인원 세트 삼만 육천구백구십 원. 피지오겔 로션 두 개 사만 천구백구십 원. 피지오겔 포맨 세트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바세린 리페어 로션 세 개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유리아주 립밤 스틱 레브르 세 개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아비노 바디로션 무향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 눅스 멀티 리치 오일 세트 삼만 사천구백구십 원. 세타필 뉴 모이스처라이징 로션 두 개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 비욘드 엔젤 아쿠아 수분 soothing 젤 세 개 일만 삼천구백구십 원. 일리온 가려움 토탈 케어 크림 세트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존슨즈 핑크 베이비로션 두 개 이만 삼천사백구십 원. 커클랜드 바 솝 비누 열다섯 개 이만 천사백구십 원. 피지오겔 페이스 바디로션 두 개 사만 오천구백구십 원. 바이오더마 아토덤 울트라크림 두 개 삼만 사천구백구십 원. 카오 식물성 화이트솝 비누 열두 개 일만 삼천사백구십 원. 온더바디 바르시자 코튼풀 샴푸 일만 오천구백구십 원. 오스트레일리안 보태니컬 핸드 워시 두 개 일만 천구백구십 원. 뉴트로지나 레인바스 샤워젤 일만 구천구백구십 원. 아비노 바디워시 팔월 삼십일일까지 삼천팔백 원 할인 일만 오천백구십 원. 아이깨끗해 프리미엄 핸드 워시 두 개 리필 한 개 세트 일만 이천구백구십 원. 퓨어 캐스틸 솝 세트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오가니스트 딥 모이스처 바디워시 일만 삼천구백구십 원. 온더바디 너리싱 바디워시 리필팩 구천구백구십 원. 엘지생활건강 모노티크 바디워시 두 개 일만 오천구백구십 원. 커클랜드 바디워시 두 개 일만 팔천구백구십 원. 헉슬리 핸드크림 세 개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실크테라피 골든 앰플 헤어 에센스 세트 구월 칠일까지 육천 원 할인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 헤라 선메이트 프로텍터 두 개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피지오겔 비타민 항산화 앰플 세럼 세트 오만 팔천구백 원, 헤라 미스트 쿠션 세트 오만 사천구백 원, 프란츠 선쉴드 펩타이드 선패치 십팔 회분 일만 팔천구백구십 원, 더랩바이블랑두 올리고 히알루론산 딥토너 두 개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에이에이치씨 세이프온 시카 카밍 선쿠션 세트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 라운드랩 독도 토너 두 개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 셀리맥스 어성초 지우개 패드 팔십 매 이 세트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 정샘물 에센셜 물피팅 미스트 세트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 바이오던스 세라놀겔 토너 패드 육십 장 두 개 삼만 삼천구백구십 원, 피지오겔 데일리뮨 에센스 세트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 숨삼십칠 시크릿 에센스 세트 사만 팔천구백구십 원, 스킨푸드 캐로카로틴 패드 세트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믹순 콩 에센스 두 개 삼만 팔천구백구십 원, 한스킨 히알루론 에센스 세트 일만 구천구백구십 원, 바이오더마 에센스 로션 두 개 삼만 칠천구백구십 원, 유세린 컨센트레이트 세럼 세트 육만 구천구백 원, 달바 화이트 트러플 세럼 세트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 도미나스 갈바닉 부스터와 세럼 육만 육천구백 원, 토리든 다이브인 세럼 세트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 오휘 프라임 어드밴서 앰플 세럼과 크림 세트 칠만 삼천구백 원, 이지듀 멜라토닌 앰플 세트 오만 구천구백 원, 오휘 모이스처 핑크 앰플 세트 사만 구천구백구십 원, 스킨천사 센텔라 앰플 세트 삼만 칠천구백구십 원, 오휘 에이지 리커버리 스킨 소프너와 에멀전 세트 오만 오천구백 원, 센텔리안 이십사 멜라캡처 앰플 세트 삼만 삼천구백 원, 아이오페 슈퍼바이탈 소프너 세트 사만 사천구백 원, 아이오페 슈퍼바이탈 에멀전 세트 사만 팔천구백구십 원, 수려한 비책진생 윤수액 세트 이만 칠천사백구십 원, 수려한 비책진생 윤유액 세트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 아이오페 슈퍼바이탈 크림 에센스 세트 팔만 구천 원, 오이 에이지 리커버리 크림 세트 칠만 구천구백 원, 수려한 비책진생 윤크림 세트 삼만 팔천사백구십 원, 유세린 하이알루론 아이크림 두 개 오만 칠천구백 원, 동국제약 센텔리안 더 마데카 크림 세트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엘지건강 태극제약 도미나스 기미케어 크림 세트 사만 칠천구백구십 원, 피지오겔 하이드로 젤크림 두 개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 비원츠 시카 콜라겐 리프팅 크림 삼만 삼천구백구십 원, 숨삼십칠 워터 젤크림 세트 사만 이천구백구십 원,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수딩 크림 세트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백육십오 크림 플러스 두 개 오만 칠천구백 원, 빌리프 더트루 크림 아쿠아밤 두 개 삼만 삼천구백구십 원.
정샘물 스킨 누더 쿠션 세트 삼만 육천구백구십 원. 일리윤 히알루론 수분크림 세 개 일만 구천구백구십 원. 에이에이치씨 텐 레볼루션 아이크림 세트 이만 육천사백구십 원. 웰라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 세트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 유세린 히알루론 나이트 크림 세트 육만 칠천구백 원. 뉴트로지나 클렌징 두 개 일만 구천구백구십 원.